지금은 뽕나무 버섯. 야호! 지금은 뽕나무 버섯 요가 시간입니다. 요가 시간. 다리 쭉 뻗어서 발도 쭉 뻗고, 와, 와, 싱싱하다. 우, 어디까지야, 어디까지야, 어디까지. 우와, 요가는 뽕나무 버섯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와, 회원들 다 모여라, 다 모여라. 여기도 모였다, 여기도 모였다. 우와, 야, 끝내주는구나, 끝내주는구나. 우와, 멋지다. 탱탱, 탱탱. 오, 이건 탱탱하네. 오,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뽕나무 버섯, 클쿠버섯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와, 필대로 캤어. 세상에, 비가 맞아가지고 엉망이네, 엉망. 오, 아우, 조금 더 일찍 왔더라면 능이 딴다고. 아이, 한 발 늦었네. 하지만 두 개를 가지는 법은 없는가. 하나는 버려야 되니까. 아유, 그래도 늦게 왔더니만. 아이, 저 괜찮은 것만 골라야 될 것 같아요. 뽕나무 버섯입니다. 이야, 이거 한번 보세요. 뽕나무 버섯. 우와, 싱싱, 싱싱. <laughs>